안녕하세요, 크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찌름술사 혼돈렙 오십까지 올린 셋팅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조금 다르게 세팅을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보다가 찌르개라는 무기를 발견하여 그것을 이용한 세팅을 하려고 했습니다. 찌르개라는 무기는 총이지만 근접 데미지를 가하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근접 데미지 세팅을 해보았어요. 이 세팅에 문제가 좀 있더군요. 딜 올리기가 힘이 들어요. 그리고 무기가 샷건이다 보니 탄약이 너무 부족해요. 혼돈렙 올리면서 사십 렙 이후부터 탄약이 부족하기 시작해요. 혼돈의 방 돌 때 탄약을 올리는 것을 최소한 한 개라도 먹어야 돼요. 그래도 부족하여 보스전에서 힘이 들어요. 그리고 마법 부여를 전부 잘 챙겨야 딜을 올릴 수 있어요. 어떻게든 근접 데미지 올리는 것을 써야 돼요. 그리고 단점이 근접 무기에 있는 기능이 적용이 안 되더군요. 적용이 안 되는 기능이 있는 걸로 봐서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목걸이도 근접 데미지 올려주는 것을 한 번도 못 봤네요. 총을 쏘지만 근접 데미지라 총기 데미지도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지껏 한 세팅보다 제일 힘이 들었어요. 딱 필요한 아이템들이 옵션도 같이 나와야 돼서 세팅 난이도가 다른 것보다 높아요. 이런 세팅도 가능하구나 하고 봐주시길 바래요. 먼저 아이템부터 보시죠. 제가 한 세팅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 제일 좋은 것으로 세팅을 한 것이에요. 다른 좋은 세팅도 있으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근접 무기는 뭐 아무거나 사용해도 됩니다. 곡괭이의 마법 부여가 근접 데미지가 떠서 이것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앞에서 말했다시피 마법 부여에 근접 데미지 증가하는 것이 무조건 있어야 해요. 무기는 찌르개입니다. 이것도 혼돈렙 올리면서 최대한 딜이 높은 것으로 바꿔야 합니다. 전 운이 좋게 태고템이 나와서 이것을 사용했습니다. 마법 부여는 다른 것으로 바꾸고 싶은데 원하는 것이 안 나와서 이것으로 쓰고 있어요. 찌르개 무기도 샷당 두 발짜리가 있어요. 순간 딜은 좋지만 탄약 소모가 엄청 심합니다. 전 보스전에서나 가끔씩 이것을 사용했어요. 반지는 그동안 묵혀두었던 근접 데미지 반지를 사용했어요. 근접 데미지가 높고 옵션은 근접 관련 옵션이나 상태 이상 옵션이면 돼요. 상태 이상은 스킬 때문에 필요한 옵션이에요. 와드는 정전화를 사용했어요. 이유는 수용량이 제일 많은 것을 사용했어요. 와드 수용량이 늘어날수록 데미지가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근접 데미지 올릴 수 있을 만한 스킬을 가진 클래스가 별로 없어서 전 역병 소환사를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갑옷은 찌름 역병 소환사에 옵션이 근접 데미지가 있는 것을 사용했어요.
갑옷 구하기가 조금 힘이 들었습니다. 어떤 갑옷이든지 근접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갑옷이면 됩니다. 다른 좋은 갑옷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구하기가 너무 힘이 드네요. 이틀 동안 앵벌이를 했는데 이보다 더 좋은 갑옷이 안 나와서 이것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유니버셜 솔저 목걸이를 사용해요. 근접 데미지를 줄 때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재장전하기 때문에 총을 계속 맞추기만 한다면 샷건이지만 재장전 없이 계속 쓸 수 있어요. 삼십 퍼센트 확률이라 가끔 재장전을 해야 할 때도 있어요. 총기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옵션이 있는 목걸이를 구하려고 했지만 이것보다 좋은 목걸이가 안 나와서 이것으로 사용했습니다. 주문은 트위스터를 사용했습니다. 마법 부여를 계속 유지하려고 트위스터를 사용했어요. 쿨타임마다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이것저것 많은 클래스를 고민해봤는데 찌름술사가 그나마 근접 데미지 주는데 좋은 것 같고 역병소환사와 케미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해보았어요. 액션 스킬은 그림자 은신을 사용합니다. 뭐 쿨타임마다 써주시면 돼요. 무기고는 근접 데미지 때문에 찍었고요. 강력한 독은 상태 이상 효과 때문에 찍었습니다. 근접인데 왜 상태 이상인가 하겠지만 아래 스킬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약점 공략도 상태 이상이 걸릴 때마다 데미지 증가 때문에 찍었어요. 날렵한 손가락은 근접 데미지를 줄 때 발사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찍었어요. 기습 공략은 치명타 데미지 때문에 찍었어요. 교묘함은 스킬 포인트가 한 개 남아서 찍었어요. 회피 확률이 올라가면 조금이나마 생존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요. 전염병은 상태 이상 효과를 걸 때마다 주변의 적들에게 전염되거나 무작위 상태 이상 효과를 걸기 때문에 찍었어요. 제가 상태 이상 효과를 찍는 이유가 연금술 치료 때문이에요. 근접 치명타 적중 시 상태 이상 효과를 거는 스킬인데 이 상태 이상이 무시하기 힘들 정도예요. 스킬 중에 근접 데미지 올릴 만한 것이 별로 없어서 상태 이상에 관심을 두고 찍은 것이에요. 이것 때문에 역병소환사 클래스를 부클래스로 선택을 했어요. 설상가상은 데미지 증가 때문에 찍었습니다. 근접 치명타 시에 추가로 중첩이 되는데 아주 잘 쌓입니다. 병독성은 상태 이상 효과 지속시간 증가 때문에 찍었어요. 흠없는 칼날은 그나마 데미지 증가를 위해 찍었어요. 그래서 수용량 많은 와드를 사용하는 것이에요. 충전 완료는 조금이나마 생존을 위해 찍었어요. 스탯은 힘과 체력에 다 주고 나머지를 지혜에 넣었어요.
그나마 조금이라도 데미지 증가를 하기 위해 이렇게 찍었어요. 혼돈렙 오십을 찍었을 때 신화 랭크는 사백오십육이에요. 세팅도 하기 힘들고 탄약도 부족하고 해서 힘이 들지만 그래도 근접 데미지 세팅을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았어요. 이런 세팅도 있다 라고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위프와일드 댕크니스의 오벨리스크 사냥 영상을 보시죠.
갑자기 어디로? 솔직히 안 일어날. 진심은 아니겠지? 고작 이게 내 상대라고?
차근차근 하면 되는데 막 들이대서 죽을 뻔했네요. 이로써 모든 캐릭터를 혼돈렙 오십까지 다 올렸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